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이제 왼쪽, 오른쪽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잔여 세대가 이제 벌써 마감입니다. 일단 우측에 있는 동은 끝났고요. 예, 왼쪽에 있는 동도 이제 몇 세대 남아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조금 대형 평수 그리고 조용하고 전망 좋은 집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필로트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조금 부족한 공간을 이쪽 옆쪽에서 이렇게 일반 일렬 주차로 하실 수 있게끔 주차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하시는 데는 생각보다 두 동밖에 되지는 않지만 요 앞쪽 공간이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차량 이동하게끔만 주차해 놓으시면은 편하게 주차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이제 마지막 잔여입니다. 예, 올라가서 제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테라스 타입입니다. 예, 기준층, 복층, 이제 잔여 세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복층은 다 끝났고요. 테라스도 이거 한 세대만이 남았습니다. 예, 테라스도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테라스 꼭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신발장은 우측에 위에 세 칸, 예, 수납하실 수 있게끔 위에 세 칸, 아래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신발장 세 칸이 부족하기 때문에 옆쪽에도 신발장이 조금 더 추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앉아서 신기에는 조금 그래요. 예, 좀 높아요. 앉아서 신발 신기에 좀 높고, 여기는 또 이렇게 전신 거울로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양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하부트염 시공도 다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양개형 도어네요. 예, 블랙으로 양쪽에서 다 열릴 수 있게끔. 자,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은 가장 눈에 띄는 거는 바닥입니다. 바닥이 원목이에요. 일반 강마루가 아니고요. 원목 강마루 시공했습니다. 원목으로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정말 고급 자재를 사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도 동일하게 원목 시공을 해놨습니다.
자, 실내 들어오게 되면은 거실, 주방이 오픈형 키친이에요. 예, 완벽하게 개방형이죠. 예, 그래서 앞쪽에서는 거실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서는 주방으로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벽을 두지 않고 오픈형으로 길게 쭉 뽑았습니다. 일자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먼저 거실 좀 아쉽지만 향은 북동향입니다. 예, 오전에 잠깐 햇살 들어오는 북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이 그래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은 이쪽으로 사용을 하시게 될 것 같네요. 대형 포세린 타일. 그리고 여기 벽이 없기 때문에 소파로 벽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소파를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방하고 좀 경계를 둘 수 있게끔. 그래서 이쪽에 벽은 하나 있습니다. 그래도 앞쪽에 소파 한 3, 4인용 소파 이런 식으로 이쁘게 준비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방 거실 이렇게 오픈형으로 준비됩니다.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여기 벽체까지 거실 폭 재보면은 4m 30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트 월에서 여기 벽체까지 잰 거예요. 벽체까지는. 근데 소파 놓으시면 한 4m 정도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죠. 자, 이런 오픈형 키친의 장점은 뭐냐면은 요 벽체예요. 여기 벽체가 남아 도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장 같은 거 짜셔서 이쁘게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주방이 준비가 됩니다. 11자형 구조네요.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좀 높아요. 의자 높은 거 <laughs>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요리하실 수 있는 공간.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3구 쿡탑으로 가스레인지 시공되어 있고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뭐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옆쪽으로 여기도 테라스 나갈 수 있네요. 예, 여기도 개방하시면은 환기시키기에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싱크볼 같은 경우는 아일랜드 식탁의 대면형 구조입니다. 설거지를 하시면서 자녀분들하고 얘기도 하실 수 있고 TV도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하부장 쪽으로 식기세척기 들어가고요. 그리고 키 큰 장, 강파 오븐, 밥솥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거니까 그냥 냉장고는 안 갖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오픈형으로 준비가 돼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깔끔하게 마감돼 있어요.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네요. 자, 다용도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에요. 그리고 안쪽에 보일러실, 그리고 여기 단차 있죠? 세탁기 건조기를 위에다 올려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 그리고 앞쪽은 재활용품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편안하게 활용 가능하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쪽 벽면으로 주방과 거실이 준비가 돼 있고, 방은 네, 이쪽으로, 예, 한쪽 반대편으로 준비가 됩니다. 자, 주방 옆쪽으로 안방이 들어가요. 예, 안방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안방에 진입하게 되면 바로 부부 욕실, 그리고 안쪽으로 방입니다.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갑니다. 자, 안방 사이즈, 예, 무난하게 준비가 돼 있고, 거기다가 드레스룸이 좀 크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드레스룸이 이런 식으로 문 닫으면 안 보이게끔, 예, 드레스룸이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드레스룸 활용하시면 좋고요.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안방에는 침대하고 책상 정도만 준비하시면 되겠죠. 안방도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안방 사이즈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3300에 안방 사이즈가 3300에 3700 조금씩 안 되네요. 그래도 여유롭게 안방 침대 놓으시고요. 화장대 놓으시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같은 경우는 안방 들어오는 입구에 바로 부부욕실이 준비가 돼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욕실 넓습니다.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준비되어 있고요. 파티션을 치기에는 조금 수납 공간이 애매하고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방은 총 3개입니다. 예, 3개로 준비가 되어 있고 입구 쪽으로 양옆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자, 두 번째 방도 방 사이즈 좋습니다. 왜냐? 거기다가 여기 안쪽 공간이 있어요. 예, 안쪽 공간이 드레스룸이 좀 크게 준비가 됩니다. 예, 드레스룸 공간이 크게 준비가 돼 있어서 자녀분들 안쪽에 드레스룸 쓰시고요. 침대하고 책상 정도만, 예, 침대하고 책상 정도만 넣어놓으시면 되지 않을까. 방 사이즈도 나쁘지는 않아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침대하고 책상만 넣으시면 됩니다. 드레스룸이 생각보다 커요. 자, 사이즈 보시면은 2800에 2900 사이즈예요. 여유롭게. 그리고 안쪽 드레스룸 공간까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두 번째 방이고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에서도 테라스 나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도 두 번째 방하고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방 사이즈에 드레스룸이 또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근데 두 번째 방보다는 크진 않아요. 예, 여기는 세 번째 방은 그렇게 조금 작게, 예, 그래도 드레스룸 공간이 안쪽으로 매립이 돼 있다. 예, 문도 다 시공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고 드레스룸이 방마다 다 준비가 돼 있네요. 보편적으로 붙박인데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방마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도 한번 측정해 보면은 방 사이즈도 2800에 3000에 안쪽 드레스룸 공간까지 준비가 되니까 자녀분들은 정말 여유롭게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될 것 같습니다. 방은 이렇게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입구 들어오게 되면은 양옆으로 중간방 작은 방이에요. 거기다가 방 바로 옆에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메인 욕실이 좀 독특해요. 일반 샤워기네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아니고 일반 샤워기에 코너 선반 하나 있고요. 자, 여기 조적 쌓아서 올렸습니다. 예, 파티션을 따로 하지 않고 조적으로 쌓아서 올렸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여기 위에도 유리로 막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편하게 내 맘대로 하실 수 있으니까요. 입주하시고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방은 3개, 화장실 2개로 기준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테라스 보러 나왔죠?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한번 나가 볼게요. 테라스가 어떤 식으로 돼 있냐? 자, 테라스 한번 나가 보면은, 자, 일단은 눈이 왔습니다. 예, 눈이 와가지고 눈이 이쁘게 소복하게 쌓여 있죠. 자, 이런 식의 테라스입니다. 예, 그냥 데크로해서 앞쪽 뻥뻥 뚫려 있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게끔. 옆집도 보면은 이렇게 어닝을 해놨어요. 예, 어닝 해놓고 편하게 여기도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생각보다 넓습니다. 예, 생각보다 넓게 준비가 돼 있고, 앞쪽은 뭐 막힌 거 없이 뻥뻥 뚫려 있는 전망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편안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바닥에 지금 눈이 <laughs> 내려가지고요. 예, 이런 소리가 나네요. 테라스 앞쪽에서 여유롭게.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동향입니다. 예, 동향 테라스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마지막 한 세대니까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